자, 작은 돌에서 퉁가리 하나. 퉁가리. 여긴 퉁가리가 빨갛지 않고 거무딕틱. 저거 뚝지같이 생긴 거 이거 그때 저도 잊어버렸어요. 꼭 뚝지 딱 나왔네요. 딱 뚝지같이 생겼죠, 생긴 거는. 예. 이렇게 하면 꼭 사람 같아요. 예, 뭐 여러 마리가 들어갔네요. 이거 좀 보여줘. 사이즈가 대단하네요, 이거. 예, 예, 황금색이죠? 딱. 아주 뭐 활발하죠, 뭐요. 딱. 자, 황금색 쉬리. 아, 사이즈 좋죠? 자꾸 잡히는데 저 잊어버렸습니다, 이거. 뚝지 같은 거 또 잡았습니다. 아까부터 계속 요거만 잡히는데 거의 고래 같은 돌고기가 또 나왔네요. 퉁가리 두 개, 쉬리 하나, 돌고기 하나. 자, 뭐 돌고기 사이즈 좋죠? 퉁가리 사이즈 괜찮고, 쉬리 매운탕 한번 해먹을 정도는 잡혔.